자, 또 연꽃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동공원입니다. 서동공원. 궁남지 화지산이네. 서동공원 궁남지 화지산. 아, 비가 왔는데 오늘도 엄청나게 많이 왔군요. 이야, 이가 궁남지인가 봐요. 엄청나군요. 네? 아, 연꽃이 연꽃. 와, 원추리꽃이 많이 피어 있고요. 네, 시와 연꽃의 만남. 여기는 백년밭인 것 같습니다. 백년이요. 제22대 2회 서동 연꽃축제 시화전 시와 연꽃의 만남 14번째 시와 연꽃의 만남 시화제 6월 30일에서 7월 31일까지네. 한국문인시조협회 부여지부에서 이렇게 한번 읽어볼까요? 궁남지 연꽃. 길을 걷는데 어디선가 문득 함성이 울렸다. 말발굽 아래 고운 피를 흘리며 쫓기어 쓰러졌던 안악들이 여름 땡볕 바다 일제히 일어섰다. 우 함성을 지르면서 긴 머리처럼 반쯤 흐트리고 허이한 허벅지와 젖가슴을 드러낸 채 맨발로 달려오는 소리. 나는 길을 걷다가 그 함성에 갇혀 온몸이 꽁꽁 묶여 한 발자국도 떼지 못하고 멈추어 섰다. 야, 궁남지 연꽃에 대해서 이런 시를 쓰셨군요. 시인, 논산문화원장, 한국문인협회 충남지 고문님이시네. 권선옥이란 분. 연꽃 구재기 마음내어 즐기는 늙은 스님아, 장난삼아 장삼을 깔고 앉아 마을 없는 빈 곳에 이르오이까 오리까. 예, 예, 부담 없이 읽을 수 있네요. 궁남지 사랑 김명수. 궁남지에 가면 보인다.
서동과 선화공주 사랑 이야기. 홀어머니를 위해 말을 캐어 살림을 돕던 서동의 가득한 효심 이야기. 하늘이 복을 내려 선화공주를 만나게 했지. 서동은 깨를 내어 서라벌 골목길에 아이들에게 노래를 가르쳤지. 서동과 선화공주가 결혼한대요. 노랫말대로 되었지. 서동의 지와 도량이 빛나 백제의 모양으로 얼렸으라. 장하도다 마장사 우리의 서동. 우직한 백제산에 빛나라 백제정신. 아, 맞아요. 이게 예, 서동과 선화공주 사랑 이야기. 이게 막 소문 노래로 퍼뜨려 가지고 결국에 이제 결혼을 하고 왕이 됐던 것이죠. 연꽃 향원 김명애. 어둠이 등 밝히고 오롯이 두리우리. 한 송이 곧은 마음 고숭의 자비여라. 만가지 욕심 버리고 낮은 곳에 피었네. 그렇죠. 그래서 수련꽃을 나타냈군요. 연화. 예, 멋집니다. 연에게 연을 묻는다. 사람과 사람 사이 꽃으로 피 향기 품어내고 별과 별 사이 등대가 되고 싶은 작은 별. 까만 진흙탕 속에서 순백의 옷깃을 여미고 하얀 손 모아 기도하는 연에게 동에서 서로 달려온 태양. 바람에 쓰러지는 갈대밭에 누워 하늘 땅 선율로 물들이는 이유를 묻는다. 궁남지 홍련에게 사랑이 답이다. 7월 아침 백명자. 눈부신 백년의 자태. 봉곳이 솟아오르는 연꽃송이. 내 가슴을 뛰게 해주는 서동왕자와 선화공주 사랑의 속삭임. 바람결에 들리는 듯 오랜 여가로 봉오리에 적거접은 편직을 궁남지에 해해 연연 피고 또 피어나는 사랑연가. 아, 백년을 멋지게 이렇게 표현했군요. 아, 멋있다. 여기에 또 시가 계속 있습니다. 여기는 능소화가 피어 있어요. 아름다운 능소화입니다. 시와 연꽃의 만남 6월 30일부터 7월 30일까지 한 달간 멋있는 시를 또 만날 수도 있습니다. 연꽃 보러셔도 시도 읽어보세요. 와, 이쪽은 백년밭이었고요. 여기는 홍련입니다. 홍련. 야, 말 그대로 가슴 떨리는 홍련입니다. 아, 와, 이거 무슨 일이야. 홍련밭이요. 백년밭이고요. 와, 참 대단하다. 얼마나 홍련밭이 큰지 모르겠네. 백년입니다. 백년. 청사초롱처럼 밤에 불을 밝혔군요. 청사초롱 불 밝혀라, 잊었던 낭군이 다시 돌아온다. 리리리리리리리야 라라라리 라리리리리리리 라리리리리리리라리리 리리리 리리라. 아, 너무 아름답다. 버드나무하고도 잘 어울리네요. 여백이 많은 <laughs> 연꽃 방죽입니다. 아직 연꽃이 제대로 피어나지 않은 가시연꽃 그런 연꽃인가 봐요. 멋있네요. 반영도 보이고요. 아, 열대성 수련 야간 개종이네. 밤에 피는 연꽃인가 봐요. 아, 그런가 봐요. 이게 밤에 핀다는 것이에요. 예, 맞네. 이게 방석 연꽃이랄지 다르네. 이파리부터가 좀 다르죠. 이야, 아직 많이 머금지 않았군요. 나중에 이제 좀 더 있으면 며칠 지나면은 밤에 피는 연꽃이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거북입니다. 거북. 거북아 거북아 뭐하니. 아, 끝없이 연방죽이 펼쳐져 있네요. 와, 대단하다. 사비길 앙포촌으로 가는 곳이고 충혼탑도 이쪽으로 가게 됐네. 와, 엄청 엄청 넓은 연꽃 방죽입니다. 아, 원추리꽃이 아주 멋져요. 아, 여기도 아름답게 꾸며놨네. 아, 여기 쭉 갈 수도 있네요. 와, 여기가 유나 연꽃이 많이 피었네.
그래서 나름대로 자기 나름대로 힘든 애환들이 다 있는데 그런 애환들을 서로 교환하지 말고 나라도 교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애환만 들어주자. 그리고 그 사람들의 불만이나 스트레스를 내가 좀 풀어가는 좀 어른 시간을 생각으로 한번 바꿔봐야지 생각을 해봤더니 이게
와, 연꽃이 끼어 피니까 더 멋있네요. 예. 연꽃밭 속에서 물장구 치는 고기들의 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아요. 고기들이 소리를 내는 것 같아요. 갈대도 이렇게 있고요. 아, 엄청나네.
좀 빨리 가봐야 되겠어요. 1시간 시간 줬는데 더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개망초하고요. 원추리가 잘 어울려서 피었네요. 아, 이거는 칸나 비슷한 건가? 좀 다른 것이네. 연꽃이라기보다는. 아, 야, 이거는 어리용꽃 같은 꽃인가 봐요. 어리용꽃 비슷하네. 오, 비가 또 오기 시작하네.
이거 새로운 종이네.
우와, <laughs> 연등, 연꽃등이요. 밤에 막 불이 반짝반짝 하겠죠? 불빛이 휘황찬란할 것 같아요. 역사 이야기가 많이가 들어있네.
차 이쪽에 뒤 아니야?
부여 세계유산도시 부여 멋있네요. 아, 저기다 또 이렇게 멋진, 아, 누가 그 상을 지어가지고 사람들이 저기, 아, 저쪽으로 한번 건너가 봐야 될까요? 한 바퀴 뺑 돌아볼까? 아, 시간이 너무 많을 것 같은데요. 하여튼 빨리빨리 다녀봐야 되겠어요. 소동의 연모, 무왕의 사랑 이야기구나. 아, 이야, 출생의 비밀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 와, 얼마나 아직도 이 무대가 설치가 덜 됐네. 궁남지네, 궁남지. 삼국사기의 백제무왕 35년 궁의 남쪽에 못을 만들어 20여리 밖에서 물을 끌어다 채우고 주위에 퍼뜨리고 뭐 심었으며 못 가운데 식물 <laughs> 잘 안 보이네요. 하여튼 뭐 이렇게 연꽃 방죽을 만들었다 그런 뜻인가 봐요. 아, 부여와 당신, 부여와 유. 와, 여기요. 빨간 연꽃 좀 봐요. 너무 많아요, 너무. 뭐 더 이상 <laughs> 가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긴 그네도 있고요. 궁남지 다시 한번 찍어봅니다. 그네도 타고 있네요. 와, 여기가 엄청나게 홍련이 많이 피었군요. 갑시다, 가, 빨리 가. 이러다가 늦는다, 늦어.
오후가 돼서 꽃이 지금요 다 <laughs> 접었어요. 꽃잎을 많이 접었어요. 수련들도. 예, 다행히 아직도 조금씩 피어 있네요. 예. 아, 여기는 다 접었어요. 원래 연꽃은 오전에 봐야 되는데 오후가 되니까 잎이 다 죽어 있어요. 그래도 뭐 얼마나 멋있는지. 와, 멋있다. 연꽃잎에 물방울이. 방죽연시. 와, 방성역, 방성역. 호주 수련이라는데 나는 방성역. 야, 수련이 아직도 피어 있네요. 멋있다. 천년의 사랑. 소원을 담은 동전이 연꽃에 들어가면 천년의 사랑이 이루어집니다. 저 연꽃에 돌로 만든 연꽃 있잖아요. 저 속으로 들어가면 사랑이 이루어진대요. 아, 들어가 있네. 들어가 있기도 해요. 근데 많이는 안 들어갔네. 와, 가시연꽃인가? 우와, <laughs> 가시연꽃이네요. 가시연꽃. 맞아요. 이거 가시연꽃이에요. 우, 이게 어린애가 올라가면 안 빠지겠네. 궁남지의 엄청난 모습이었습니다. 잘 꾸며졌어요. 야, 이게 몇 년 동안 이렇게 연꽃 전시를 한지 몰라요. 아, 너무 아름답다. 이제 집에 갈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잘 찍었습니다.
칸나요. 물에서 피는 칸나. 또 비가 오기 시작하는데요. 갑시다. 나무 수국이에요. 나무 수국. 아, 나무 수국이 엄청 많이 피었어요. 나무 수국, 나무 수국, 나무 수국아 멋지다. 비가 오는데 우산도 없이 거니는 여인들 라라라리리 헤이 라리리리리 라라라라리 라 라라라라 우후후후후 후후후후후 우후후후. 궁남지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궁남지의 유래. 부여 남쪽에 위치한 백제의 별궁 연못이다. 백제 무왕 때 만들어진 것으로 보이며 궁궐의 남쪽에 연못을 팠다는 삼국사기의 기록을 근거로 궁남지라 부른다. 삼국사기에 의하면 20년이나 되는 긴 수로를 통해 물을 끌어들였고 주위에 버드나무를 심었으며 연못 가운데에 방장선신을 상징하는 섬을 만들었다고 한다. 그러나 수로와 물가 연못 속의 섬이 어떤 모양으로 꾸며져 있었는지는 알 수 없다. 다만 못의 중앙부에 석축과 버드나무가 남아있어 섬이 있었음을 알 수 있으며 주변에서 백제 토기와 기와 등이 출토되었다. 연못의 규모 또한 정확히 알지 못하지만 당시에 뱃놀이를 했다는 기록이 있어 그 크기를 짐작할 뿐이다. 대단하다. 고대 중국 사람들은 동해바닥 한가운데 일종의 이상향인 신선이 사는 세 개의 섬으로 삼신산이 있다고 생각하여 정원의 연못 안에 삼신산을 꾸미고 불로장수를 희망했다고 한다. 궁남지는 이것을 본떠 만든 것으로 신선정원이라 불린다. 연못 동쪽에 당시의 별궁으로 보이는 궁궐터가 남아있다. 현재 연못 주변에는 별궁 안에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 우물과 주춧돌이 남아있고 연못 안에는 정자와 목조 다리를 만들어 놓았다. 옳거니. 궁남지의 사계절 연의 생태. 야, 야, 이제 진짜 가야 되겠습니다. 궁남지 안녕.